자립에 대한 꿈을 갖고 계시는 분들을 네, 응원하는 거잖아요. 한 마음으로 함께 하면서 도움이 되어 드렸으면 좋겠습니다.
I wish I didn't drop my guard. I would've never felt this.
어, 안녕하세요. 가수 손태진입니다. 어, 오랜만에 이렇게 빅이슈 다시 함께 하게 되었는데 최상의 <laughs> 컨디션을 위해서 나름 좀 다이어트도 하고 하긴 했는데 <laughs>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Now that I'm letting you go, you were my Gemini, you were my
민소매를 제가 어, 입고 이렇게 화보를 촬영한 거는 처음인 것 같아요. 민소매를 처음 입고 찍었다 보니 조금 부끄럽기도 했는데 그래도 약간 좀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. 제가 그래도 가장 편해하는 착장은 아무래도 좀 정장이 가장 좋지 않나. 늘 무대에서 정장을 어, 자주 입기 때문에 더 그냥 편안하게 느껴졌고 어, 그리고 나다운 그런 모습이 아닌가 생각했습니다.
three A M scrolling.
되게 따뜻한 잡지로 기억하는데 자립에 대한 꿈을 갖고 계시는 분들을 네, 응원하는 거잖아요. 그만큼 좀, 아, 이런 또 따뜻한 곳이 있구나 라고 생각을 했고, 그러다 보니까 어디 가서 그게 보인다 하면 그게 참 친근하고 가족 같은 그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I would've never felt this hot. Hope you know you left these scars all over my heart.
저는 공연을 준비하면서 더 좋은 면으로 업그레이드를 시켜서 음, 무대에 오르곤 했는데, 그 힘들었던 순간들 그리고 뭐 육체적으로 뭐 쌓인 피로, 이게 무대 위에서 많은 분들의 박수와 환호 소리에 오히려 쫙 충전이 되는 것 같아요. 그 외에도 음, 충전하는 방법이 있다면 어떤 꿀팁을 드리자면 음, 저 같은 경우에는 정말 이 음식에 대한 사랑이 있거든요. 그만큼 맛집 다니면서 한 번씩 뭔가 치팅 데이 느낌으로 먹는 게 저한테는 엄청 큰 에너지를 충전하는, 힐링하는 그런 순간들인 것 같고, 나가고 싶고 몸이 근질근질해도 때로는 적당한 휴식이 되게 중요하다. 네, 그래야지 우리가 딱 필요할 때 에너지를 더 많이 쏟을 수 있는 것 같아요.
하루 종일 쉬는 날이 있다. 정말 그냥 일반 그 어느 평범한 사람처럼 소파에 누워서 다리 한쪽은 어딘가 올려놓고 그냥 티비 틀면서 몸이 뻐근해질 정도로 계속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손가락만 이렇게 움직이면서 보는 것 같아요. 그럴 때 가장 행복하고 뭔가 스트레스 없이 고민 없이 네, 그런 시간도 보내곤 합니다. 위로의 순간은 저는 매 순간인 것 같아요. 늘 감사드립니다 라고 얘기하는 게, 지금 우리가 이 인터뷰 도중에도 정말 우리 손샤인 팬분들은 바쁘게 움직이고 계시거든요. 그만큼 늘 감사드리고 저도 그러다 보니까 더 열심히 그리고 더 최선을 다해서 하나하나 준비를 해야 되겠구나 어, 생각을 하게 되고요. 제 첫 노래 참 좋은 사람의 가사가 이만큼 세워준 사람이라고 얘기하는데, 이 무대, 지금 이 자리 다 세워준 거는 우리 손샤인 덕분이고 늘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Morning, you won't call to say hello. You won't be there on the coast of
한 마음으로 함께 하면서 도움이 되어드렸으면 좋겠습니다. 자립할 수 있는 그 꿈을 다 이루시길 저 손태진도 늘 응원하고 있겠습니다.
California, California, yeah.
당신이 읽는 순간 세상이 바뀝니다.
I believed in us. I believed, I believed, I believed, I believed in us.
네, 우리가 또 하나의 집이면 참 멋있겠지만 저는 오피스텔급의 집을 <laughs> 그렸습니다. 정말 최대한 많은 분들의 어, 하나의 삶의 터전을 꼭 얻으셨으면 좋겠고, 더 이상 홈리스라는 그런 분들은 없길 바라는 그런 마음으로 좀 최대한 많이 좀 그려보았어요. 이 정도면 나쁘지 않거든요. 네, 힘이 되고자 이런 날이 꼭 오길 응원합니다.